있을 때까지 식혀주는 거예요.
어우, 꽤 걸릴 텐데 시간?
응?
공무원 요리 잘 안 하시는군요.
아니에요. 양이 얼마 안 돼서 금방 식어요.
예. 밥 좀 해먹고 사세요.
파란색 다 먹었으면 살살살 풀어줄까요?
안에 들어 손 넣으세요?
네. 그러고 쌀누룩을 넣어볼게요.
쌀누룩이요?
이것만 쌀 누르고 다 넣어요?
요거를 네, 다 넣을게요. 네.
이거
손으로 이렇게 해서
네. 여기 부으면 다 돼요.
이거만 이거만 넣어요?
아니요, 다.
다요?
얘도?
네, 네.
아, 네.
한꺼번에 다. 그래, 다시 밑에까지 섞어줄게요.
오, 그 사이에 색깔이 막 변하는데?
밑에까지 섞어주는 건 내일부터 아침, 점심, 저녁을 섞어줄 거예요. 비행 연습한다 생각하고 섞어주시면 되세요.
응? 이거를 그러니까 내일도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해줘야 되는 건가요?
네.
점심에 출근해야 되는데?
<laughs>
회사 회사 가지고 가셔가지고. <laughs>
점심을 네.
어, 효소랑 효모를 넣어볼까요?
네?
효소랑 효모.
한꺼번에 다 넣으면 되나요?
네.
음. 오, 떨어진다.
술이 돼가는 것 같지 않으세요?
약간 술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.
연잎을 안에다가 쑥 움켜볼게요.
그냥 아무.
자, 이제 장갑을 벗고 뚜껑을 닫으시면 되세요.